안녕하세요. 북카운셀러 책카피입니다. 오늘은 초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초심을 처음에 가진 마음이라고 하죠. 처음 마음은 참 희망적이고 에너지가 있고 순수하고 그리고 신이 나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을 할 때, 처음 직장을 출근할 때, 처음 학교를 등교할 때, 그리고 처음으로 무엇인가를 구입했을 때, 처음이라는 것처럼 우리를 설레게 하는 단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처음 먹었던 그 마음을 대체로 잊어버리기 쉽다는 것입니다. 시작했던 마음을 흐트리지 않고 끝까지 유지하는 사람은 매우 드문 것입니다. 이시영 박사의 책 위로에서 다음과 같은 글이 나옵니다. 회사를 들어가기 위해 오랜 나날 무던히도 애쓰던 기억이 채 사라지지 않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일만 시켜주면, 자리 하나만 내주면 뭐든 다 할 것 같던 그 시절에는 상상할 수도 없던 일입니다. 그렇게 하고 싶었던 일, 그렇게 바라던 직장에 들어갔는데 출근이 싫어지다니요. 더군다나 평소 자신이 좋아하고 즐기던 취미가 직업이 되었는데도 말입니다. 기꺼이 즐기던 취미도 직업이 되는 순간 일이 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이시영 박사의 책에서 우리는 초심을 잃어버린 사람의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원했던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얼마나 기뻤을 것이고 얼마나 설레었을지는 여러분도 익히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처음 마음이 오래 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 책의 표현처럼 그렇게 바랐던 직장에 들어갔는데 출근이 싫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니고 싶었던 학교가 다니기 싫어지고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이 만나기가 싫어지고 그렇게 좋았던 친구가 싫증이 나고 그렇게 사랑스러웠던 자녀들이 어느 순간 부담이 스럽고 그렇게 순수했던 마음이 어느 날 변질되는 게 바로 초심을 잊어버렸을 때 나타나는 모습들인 것입니다.
데일 카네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참 와닿습니다. 자신이 하는 일을 재미없어 하는 사람치고 성공하는 사람 못 봤다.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하는 일이 재미있으십니까? 처음 마음처럼 신나고 흥미롭고 열정적이시나요? 여러분의 학교 생활은 재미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직장 생활은 또 어떻습니까? 처음 마음처럼 신나고 의욕이 넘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 생활은 어떻습니까? 처음 마음처럼 사랑이 있고 웃음이 넘치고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의 취미 및 사람과의 관계는 어떠십니까? 처음 마음처럼 정말 그렇게 좋습니까? 어떤 사람도 처음부터 지루하고 의미 없고 따분하고 귀찮고 마지못한 마음으로 시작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지금 이 책카피를 보고 계시는 분도 아마 그랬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고 싶었던 일이 부담되고 여러분 힘겨워질 때, 그렇게 마음 통했던 친구가 너무하다고 느껴질 때, 그렇게 사랑했던 마음이 지쳐서 그리고는 그 처음 마음을 후회할 때, 초심, 이 두 단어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그런데 저는 살면서 초심보다 더 힘든 게 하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다시 시작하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한계라고 생각했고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그리고 멈추었던 것을 다시 시작한다는 것은 정말 초심의 마음보다 더 위대한 것입니다. 다시 사랑한다는 것, 다시 그 사람에 대한 신뢰를 회복한다는 것, 다시 용기를 갖는다는 것, 그리고 다시 운동을 <laughs> 시작한다는 것, 다시 공부를 시작한다는 것, 그리고 절망적인 순간에 다시 희망과 꿈을 갖는다는 것. 그 무엇이든 다시 시작한다는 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것은 경험 때문입니다. 경험은 큰 재산도 되지만 때로는 더 큰 방해로 우리의 삶에 다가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려고 하면 이 경험 때문에 더 힘든 것입니다.
사람의 상처받은 사람이 다시 사랑하기 힘듭니다. 왜요? 경험 때문입니다. 이 경험이 우리를 억누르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실패했던 사람이 다시 무엇인가를 시작하기는 너무 힘든 것입니다. 다시 성공을 꿈꾸기는 힘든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쓰라린 경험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 속에 제일 무서운 단어가 해보니까입니다. 이 말이 긍정적으로 쓰이면 참 도움이 되지만 부정적으로 쓰이면 무서운 단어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하던 것을 멈출 때는 다 이유가 있더라 이것입니다. 그게 내적이든 외적이든 모든 것에 이유가 있더라 이것입니다. 이것들을 극복하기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초심보다 더 중요한 마음이 다시 시작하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지금까지 이끌어온 가장 중요했던 힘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좋아했고 의지했고 사랑했던 사람들이 싫어졌습니까? 그 초심의 마음이 사라졌습니까? 희망적이고 설레었던 직장의 느낌, 그 초심이 혹시 사라지셨습니까? 처음 기대했던 마음들이 혹시 사라지셨습니까? 그래서 무기력해지고 활력이 없는 초심을 잃은 삶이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초심을 잊어버려서 마음에 혹시 갈등이 있으십니까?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초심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런 갈등이 있으십니까? 근데 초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시작하는 힘, 그 힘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다시 사랑하고, 다시 용서하고, 다시 희망을 품고, 다시 힘을 내고, 다시 말을 하고, 다시 결심하고, 다시 열정을 가지는 것. 이 다시 시작하는 힘을 갖기를 바랍니다. 조금은 새로운 삶이 아마 여러분에게 다시 시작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북카운셀러 책카피였습니다.
책에서 답을 찾아보는 북카운셀러 책카피.